온세계교회는 저에게 소망입니다. 왜냐하면 온세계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 만남을 통해서 큰 기쁨과 회복을 느끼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
저에게 온세계교회는 휴식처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과 특성상 교회에 나오지 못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저는 너무 힘들고 지칩니다. 하지만 교회에 나오고 나서는 참 휴식을 얻을 수 있고 제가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이 온세계교회이기 때문입니다.
온세계교회는 저에게 온 세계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지금 잼잼 영어에서 아이들과 함께 사랑에 푹 빠졌거든요. 주일마다 영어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 영어가 저절로 되고 또 집에서도 아이들과 함께 대화로 영어로 대화를 합니다. 저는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더 크면 외국에 나갈 일이 아주 많거든요. 그래서 온 세계 교회는 저에게 온 세계입니다.
온세계교회는 저의 소중한 친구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힘든 상황이 있고 어려움을 겪을 때 온세계교회 성도님들의 도움의 손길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나의 가장 소중한 친구입니다.